여러분 안녕하세요. 꼬미 쌤이에요. 여러분, 오늘은 내가 과거에 관찰한 일에 대해 어떻게 말하는지 배워보려고 합니다. 한국어 중급에 들어가는 표현이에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오늘 배워볼 문법은 더니라는 문법이에요. 문장 중간에 사용하는 연결어미입니다. 그리고 더니는 글을 쓸 때보다 말을 할 때 더 많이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더니의 의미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크게 세 가지를 나눠서 살펴볼게요. 앞에서 잠깐 말한 것처럼 오늘 배우는 표현은 내가 과거에 관찰한 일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내가 직접 보거나 들은 것에 대해서 말해요. 어떻게 사용하는지 자세히 살펴볼게요. 첫 번째로 더니는 뒤에 오는 문장에서 과거에 관찰하여 알게 된 사실과 반대되는 사실을 나타냅니다. 제가 봤어요. 수지가 달라졌어요. 수지가 예전에는 매일 라면만 먹었어요. 그런데 요즘에는 라면을 안 먹고 샐러드만 먹어요. 수지가 예전에는 매일 라면만 먹더니 요즘에는 샐러드만 먹어요. 이렇게 더니의 앞문장에서는 내가 과거에 관찰하여 알게 된 사실에 대해 말하고 더니의 뒤에 문장에서는 과거에 관찰한 것과 반대되는 사실을 말해요. 문장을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아침에는 눈이 왔어요. 제가 봤어요. 그런데 지금은 눈이 안 오고 비가 와요. 아침에는 눈이 오더니 지금은 비가 와요. 아침에는 눈이 오더니 지금은 비가 와요. 이렇게 더니 앞에는 내가 과거에 관찰한 것을 말하고 더니 뒤에는 앞의 내용과 반대되는 사실이나 행동을 말해요. 내가 다른 사람이나 상황을 관찰한 것이기 때문에 앞절과 뒷절의 주어는 이 인칭이나 삼 인칭을 사용합니다. 첫 번째 뜻의 더니를 사용한 문장을 몇 개 더 살펴볼게요. 친구가 평소에는 바지만 입더니 오늘은 치마를 입었어요. 은주가 전에는 수영장에 자주 가더니 요즘은 집에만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더니의 두 번째 뜻을 살펴볼까요? 더니를 사용해 과거에 관찰한 사실이 어떤 결과로 나타났는지 말할 수 있어요. 제가 봤어요. 운동선수가 날마다 열심히 연습했어요. 그래서 그 결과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땄어요. 그 선수가 날마다 열심히 연습하더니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땄어요.
이렇게 더니의 앞의 문장은 원인을 나타내고 뒤의 문장은 결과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제가 관찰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앞절과 뒷절의 주어는 이 인칭이거나 삼 인칭이어야겠죠? 문장을 하나 더 살펴볼게요. 제 친구는요, 공부를 정말 잘했어요. 제가 봤어요. 그래서 그 친구는 나중에 의사가 되었어요. 그 친구는 공부를 잘하더니 의사가 되었어요. 그 친구는 공부를 잘하더니 의사가 되었어요. 이렇게 더니를 사용해 내가 관찰한 사실의 원인과 결과를 말할 수 있습니다. 제 동생이 똑같은 영화를 매일 보더니 대사를 다 외웠어요. 친구가 매일 열심히 운동하더니 살이 빠졌어요. 자, 그러면 이제 더니의 마지막 뜻을 살펴볼까요? 더니는 과거에 관찰한 사실 뒤에 바로 어떤 행위나 상황이 이어질 때 사용할 수 있어요. 어떤 일 뒤에 바로 다른 일이 왔을 때 사용해요. 친구가 전화를 받았어요. 그리고 바로 급하게 밖으로 나갔어요. 친구가 전화를 받더니 급하게 밖으로 나갔어요. 친구가 전화를 받더니 급하게 밖으로 나갔어요. 이때 앞, 뒤의 일은 인과관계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연히 이루어진 일이에요. 앞의 일은 제가 관찰한 사실을 말하고요. 뒤의 일은 앞의 일이 생긴 다음에 바로 생긴 일을 말해요. 문장을 하나 더 살펴볼게요. 친구가 요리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십 분 만에 바로 음식을 완성했어요. 친구가 요리를 시작하더니 십 분 만에 음식을 완성했어요. 친구가 요리를 시작하더니 십 분 만에 음식을 완성했어요. 예문을 몇 개 더 살펴볼게요. 아버지께서 지갑에서 돈을 꺼내시더니 저에게 주셨어요. 친구가 급하게 뛰어가더니 다른 사람과 부딪혔어요. 여러분, 더니는 형용사, 동사, 명사 모두 사용할 수 있어요. 형용사와 동사는 받침이 있을 때 없을 때 모두 더니를 사용해요. 먹다, 먹더니, 덥다, 덥더니, 가다, 가더니, 크다, 크더니. 그리고 명사는 받침이 있으면 이더니, 받침이 없으면 이더니, 더니 모두 사용할 수 있어요. 모양이다, 모양이더니, 눈치이다, 눈치이더니, 눈치더니 모두 사용할 수 있어요. 아니다는 아니더니 말해요. 이 문법은 과거에 관찰한 내용이지만 앗, 엇을 사용하지 않고 모두 더니로 사용해요. 이때 아덧더니를 사용하면 의미가 달라집니다. 다음 시간에는 아덧더니의 뜻에 대해서도 알아볼게요. 오늘은 관찰한 것을 말할 때 사용하는 더니를 잘 기억해 두세요.
여러분, 이렇게 더니의 뜻을 크게 세 가지로 살펴봤어요. 먼저 첫 번째는 관찰한 일 뒤에 상반되는 사실이 왔을 때 사용합니다. 아침에는 눈이 오더니 지금은 비가 와요. 두 번째는 관찰한 일의 결과를 말할 때 사용합니다. 그 선수가 날마다 열심히 연습하더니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땄어요. 세 번째는 관찰한 일에 이어 다른 일이 나타났을 때 사용합니다. 친구가 전화를 받더니 급하게 밖으로 나갔어요. 이 문법을 사용할 때 주의할 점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앞절과 뒷절의 주어는 주로 삼 인칭이고 이 인칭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보통 앞절과 뒷절의 주어는 같아요. 하지만 같은 주제로 연결될 때 앞절과 뒷절의 주어가 다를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아침에는 눈이 오더니 지금은 비가 와요. 이 문장에서는 앞에서는 눈을 말하고 뒤에서는 비를 말해요. 이때는 주어는 다르지만 같은 주제로 연결되기 때문에 괜찮아요. 하지만 아침에는 눈이 오더니 지금은 피곤해요. 이렇게 주제가 다르면 안 돼요. 그리고 뒷절에 명령문이나 청유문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친구가 전화를 받더니 급하게 밖으로 나가세요, 나갑시다, 나갈까요? 이렇게는 사용하지 않아요. 그리고 과거에 관찰한 사실에 대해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뒷절에는 미래 시제가 올 수 없어요. 친구가 전화를 받더니 급하게 밖으로 나갈 거예요. 이렇게 사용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심리, 기분, 감정, 감각을 나타내는 형용사를 사용할 때는 일 인칭 주어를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제가 아까 배가 고팠어요. 그런데 지금은 속이 쓰려요. 배가 고프다는 사람의 감각, 느낌을 나타내요. 그래서 이 문장의 주어는 나 일 인칭이 됩니다. 제가 아까 배가 고프더니 지금은 속이 쓰려요. 아까 배가 고프더니 지금은 속이 쓰려요. 여기에 숨어있는 주어는 제가입니다. 여러분, 더니의 뜻에 대해 이해가 되셨나요? 그러면 이제 다음의 상황에서 더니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살펴볼게요. 아기가 예전에는 많이 작았어요. 아기가 우유를 많이 먹었어요. 아기가 우유를 잘 먹더니 지금은 많이 자랐어요.
아기가 예전에는 밥을 혼자 못 먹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혼자서도 잘 먹어요. 아기가 예전에는 밥을 혼자 못 먹더니 지금은 혼자서도 잘 먹어요. 아기와 닭을 보러 갔어요. 아기가 닭 소리를 듣더니 깜짝 놀랐어요.
빠라빠밤 빰빠밤
아기가 집에서 놀아요.
흐물흐물흐물 말랑말랑말랑 나는 바다의 마법사 문어 내 급한 것처럼 넌 낼 수 있지.
아기가 일어나더니 춤을 추기 시작했어요. 아기가 밖에서 놀아요. 아기가 밖에서 신나게 놀더니 집에 오자마자 잠이 들었어요. 여러분, 오늘은 과거에 관찰한 것에 대해 말할 때 사용하는 더니를 배워봤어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기 때문에 한 번만 보고 모두 이해하기는 어려울 수도 있어요. 문법이 이해가 잘 안 된다면 이 영상을 몇 번 더 보기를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 문법을 내 것으로 만들려면 문장을 많이 만들어 보는 것이 중요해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